어, 세계적 유일하게 대한민국에 있는 게 유일하고, 또 이 공간이 어, 점점 뭐랄까 좀 사라져가고 있고 개발에 의해서 없어져가고 있는 이런 실정들이 굉장히 안타까운,
지금 인쇄인 분들이 많이 어려우세요. 경기도 안 좋고 원래부터 어, 인쇄인 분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 삼십 년 전부터 불황이었다, 인쇄업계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중구 인쇄 도심산업, 이게 인쇄산업이 도심산업의 한 축으로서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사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인쇄인 분들이 조금 더 웃으면서 그 일들을 하실 수 있게끔 하는,
향후 앞으로 우리 중구 인쇄산업을 위해서 저희 라온 사회적 그룹 협동조합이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인쇄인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일들을 하는 어, 그런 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저는 라온그룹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을 맡고 있는 신길섭입니다. 네. 음, 저희 협동조합은 중구에 소재한 인쇄 관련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을 어, 모시고 권익 증진과 중구 도심 인쇄 산업의 활성화를 위하여 교육사업 또는 제품 개발 사업, 공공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업들을 발굴하고 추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협동조합은 이제 막 이 년이 어, 지난 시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조합원이 인쇄업에 종사한 지 어, 대략 한 삼십여 년이 넘어가고 있고, 그런 구성원들로서 중구에서 삶의 터전을 닦아왔는데, 점점 어려워지는 중구 제조산업을 보면서 어, 어떻게 하면 활성화와 종사자들의 어, 복지에 조금이나마 증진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고, 그것들을 실천하고자 어, 여러분들이 모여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라온 사회적 그룹 협동조합은 중구에서 어, 도심산업을 대표하는 인쇄산업으로서 어, 이 일을 지속하다가 보니 어, 중구 인쇄연대라는 네트워크를 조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중구 네트워크를 중심으로다가 생산에서 소비자까지 어우러지는 질 높은 서비스를 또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공공의 이익 실현과 사회적 경제 가치 실현을 통해 중구 인쇄인들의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중구에는 많은 도심 제조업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연대를 이루어 협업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고 새로운 시장을 만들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이익을 실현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사단법인 공공네트워크에서 대표직을 맡고 있는 최대혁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곳 서울인쇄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한 칠 년 정도 도시재생을 하면서 이곳 일대에서 어, 이곳 인쇄인들과 많은 관계를 맺고 프로그램들, 뭐 사업들을 진행해 왔어요. 그러던 중에 올해 이 서울인쇄센터 운영 용역이 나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하던 인쇄인들과 어떤 연대를 만들고 네트워크를 만들고 함께 이제 공동의 상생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드는 작업들을 이곳을, 이곳에 있는 인프라를 가지고 더 좀 더 확장해 볼 수 있겠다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인쇄인분들이 함께 이제 모이셔서, 어, 온, 내일의 인쇄를 준비하시게끔 하는 것, 그게 최종적인 목적이라고 하겠죠. 지금 인쇄인분들이 많이 어려우세요. 경기도 안 좋고 원래부터, 어, 인쇄인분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 삼십 년 전부터 불황이었다, 인쇄업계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인쇄인분들이 조금 더 웃으면서 그 일들을 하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이렇게 도와드리는데 조금이라도 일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어, 세금이 아깝지 않게, 흔히 하는 얘기처럼 세금이 아깝지 않게 정말 인쇄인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일들을 하는, 어, 그런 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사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으로 저희 라온사회적그룹 협동조합이 존재하기를 바라고 계속 이 사업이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